빅데이터를 통해 우리 지역의 이슈를 살펴보는 시간입니다. 최근 한 주 동안 가장 많은 관심을 받은 지역 이슈는 무엇이었을까요? 권정숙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장기 불황에 빠졌던 조선업 경기 전반이 회복세를 보이면서 연말 경남의 관심사는 단연 경제였습니다. 가장 많이 검색된 키워드는 경남 조선산업의 중심인 거제. 이런 관심은 새해 조선업, 기능사, 노동자란 검색으로 그대로 나타났습니다. 지난해 삼 분기 조선 삼 사 모두 흑자를 기록한 조선업은 이후 실적 상승이 계속되면서 올해는 연간 흑자 전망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에 거제는 전국에서 유일하게 고용 위기 지역이 육 개월 연장된 상황. 경남도와 거제시도 디지털 전환으로 조선업 초격차를 확보하겠다는 재도약 계획을 속속 내놓으면서 새해가 시작된 경남에선 조선업에 대한 기대감도 나날이 커지고 있습니다. 새해 빼놓을 수 없는 관심사 중 하나인 교육. 역시 두 번째 키워드는 교육이 차지했습니다. 연관 검색어는 대학, 거창, 공교육, 시범, 특구. 무엇보다 작은 군이지만 교육도시로 이름난 거창 검색이 눈에 띕니다. 바로 거창군이 지역협력체를 만들어 정부의 교육발전특구 시범지역 공모에 나섰기 때문입니다. 교육발전특구는 지역에서 질 높은 교육을 받을 수 있도록 관련 규제를 풀고 예산을 지원하는 사업. 지역 인재들이 지역 대학에 다니고 일자리를 잡아 지역에 거주할 수 있도록 공교육을 강화하고 다양한 사업을 벌이게 됩니다. 오는 삼월 발표되는 특구 지역. 교육으로 인구를 유입해 지역 소멸 위기를 극복하려는 거창의 노력이 어떤 결실을 맺을지 주목됩니다. 경남을 달군 마지막 키워드는 대학교입니다. 연관 검색어는 병원, 보건, 의료, 인력, 전략으로 지역에 대한 이슈를 나타냈습니다. 지난해 지역의료 불균형 해소와 의대 정원 확대, 의대 신설을 놓고 어느 해보다 뜨거웠던 경남. 연말까지 지방 의료 인력 부족에 따른 건강권 확보의 어려움과 지역 필수 의료에 대한 필요성 논의가 이어지면서 관심도 더욱 집중됐습니다. 정부의 의대 증원 정책 발표에 지역 의료 현실이 표출된 가운데 의료 관련 화두는 올해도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까지 빅데이터로 보는 경남 이슈였습니다.